패럴림픽 스노우보드는 신체 장애를 가진 선수들이 반시계 반대 방향으로 질주하는 설상 스포츠입니다. 장애인 스노우보드는 가장 최근 패럴림픽 종목이 된 경기입니다. 2014년 소치 경기에서 처음 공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으며 소치 올림픽 여자 경기에서는 네덜란드, 프랑스, 미국 선수들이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남자 경기는 미국 선수들이 금은 동메달 모두를 휩쓸었다고 하네요. 장애인 스노보드는 현재 두 가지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다른 인공 코스에서 경기가 진행됩니다. 길이 500에서 1000m의 스노보드 크로스 코스 위에는 장애물의 위치를 미리 알려주는 파란색과 빨간색 삼각형 기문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모토크로스 트랙과 마찬가지로 우탱, 범, 롤러 같은 다양한 장애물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뱅크드 슬라롬 선수들은 장애물과 미끄럼틀이 설치된 코스 위를 활주합니다. 장애인 스노보드 선수들은 대부분의 프리스타일 보드보다 더 딱딱하고 넓이가 좁은 것을 사용합니다. 바인딩은 보드 긴 부분 위에 비스듬히 고정되어 있으며 선수들의 장애 요소를 보완하기 위해 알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 스노보드 경기 세부 종목은 성별뿐 아니라 장애 유형에 의해서도 나눠지는데 남녀 경기 모두 SBLL1, SBLL2 두 개의 하지 장애 등급으로 나눕니다. SBLL1 등급은 무릎 위 절단과 같은 한 다리의 심각한 장애나 두 다리 모두의 심각한 복합장애인 경우 해당됩니다. SBLL2는 하지 장애가 SBLL1보다 덜한 경우 해당됩니다. 남자 선수들의 경우 신체 균형에 영향을 주는 상지 장애가 있는 선수는 SBUL 등급을 받게 됩니다. 스노보드 크로스 종목은 여러 선수들이 조별로 경기를 하는 메달 결정전 전에 개별 예선을 거치게 됩니다. 뱅크드 슬라롬 선수들은 최단 시간 결승선 통과를 목표로 총 3번의 코스 주행을 합니다. 스노보드 크로스 종목에서는 가장 먼저 결승점에 도착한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며 뱅크드 슬라롬 종목에서는 3번의 경기를 치른 후 가장 빠른 기록으로 승자를 결정합니다. 상지 및 하지 장애를 가진 장애인 스노보드 선수는 가장 빠른 속도로 결승선을 통과하기 위해 거침없이 질주합니다. 슬로프 위에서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선수들의 힘과 불굴의 의지는 우리 모두에게 벅찬 감동을 주는군요.